안녕하세요, 트럭커 용이입니다. 한 일주일 5일 쉬었는데 휴가 잘 갔다 왔습니다. 3일은 해남 시골 내려가가지고 고추 따는 거 도와주고, 따가지고 기계로 씻어가지고 건조기에 말리는 것까지 해주고, 금요일날 저녁에 올라와가지고 이제 토요일날 장모님이랑 저기 지리산 피아골 그 바로 밑에 있는 카라반 가가지고 계곡에서 재미나게 놀고, 또 숯불로 소고기랑 삼겹살 구워 먹고 재밌게 놀다가 현장에 복귀를 했습니다. 복귀하자마자 사무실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저기 해남 갈 거 있다고 들어와가지고 상차에서 가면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지금 상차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들 휴가는 갔다 오셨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제가 가보니까 휴가가 휴가 같지 않았어요. 왜냐? 너무 더워가지고, 와, 진짜 그 계곡에서 놀 때는 재밌었는데 이제 저녁에 한 5시 반쯤에 더 5시 반부터 시작해가지고 숯 피워가지고 고기를 꼬먹은 뒤, 와, 꼬먹다가 지지 쳤습니다. 지지. 너무 더워가지고 이거는 숯불로 고기 굽다가 내가 구워지고 생겼어요. 진짜로. 땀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흘러가지고 먹다가 지지 치고 구다가
약 500m 앞 시속 80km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카라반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밖에서 얼른 구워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에어컨 밑에서 먹었습니다. 에어컨 밑에서. 도저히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밖에서는.
약 300m 앞 시속 80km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그래도 에어컨 밑에서 시원하게 고기랑 그 다음에 지리산 가면은 또 그 동네 막걸리 한잔 해봐야죠. 산수유 막걸리랑 지리산 생막걸리 사가지고 한잔씩 하면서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
잠시 후 시속 80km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얼른 들어가가지고 이게 또 박스가 급한 거다고 오전 중에 가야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다행히 글로비스가 오늘 휴가 끝나고 첫날이어서 양이 없어가지고 일찍 끝내고 지금 들어가서 상차에서 가면은 한 11시 한 40분 정도, 11시 한 40분 정도에 도착할 것 같아요. 얼른 들어가가지고 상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차 특이사항 없이 했습니다. 상차 사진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저 앞에 보이시죠? 지금 태성운수, 다른 운수에서 차들이 두세 대 들어와 있어가지고 미리 좀 늦게 상차를 시작했는데 또 이게 또 급한 박스라고 저한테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게 급한 게 아니라 박스가 그거 뭐 급한 게 맞나? 박스가 없대요, 공장에가. 그래가지고 좀 빨리 와달라고 하는데 준비도 하나도 안 돼 있어요, 박스가. 그래가지고 제가 현장에서 직접 가지고 왔습니다. 현장 들어가가지고 wrapping 다 해놓은 거 쌓아놓은 데서 다 찾아서 와가지고 하나하나 다 상차를 해가지고 상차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그래도 우리 저기 민우 차장님이 상차하는데 혼자 하고 있으니까 와가지고 자기가 직접 창고에서 찾아가지고 하나씩 다 밖으로 빼줬어요. 그래가지고 그나마 좀 수월하게 상차를 마무리했습니다. 아이고, 좀 박스가 급하다고 하면은 좀 미리미리 참, 제가 10시 정도에나 상차 가능하니까 그때 좀 상차하겠다 이렇게 말은 했는데, 그러면 그때 미리 좀 빼놓으면 되는데 그거를 제가 1시간 전에 말을 했는데 그것도 안 빼놓고 해가지고, 아이고, 박스는 급하다고 하는데 뭐 현장에서 빼놓지도 않고 밖에다가 빼놓으면 그나마 그래도 좀 빨리 싣고 나갔을 건데 그렇지도 않고, 이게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공장이 휴가를 갔다 오니까는 박스가 많이 밀려 있나 봐요. 지금 밖에도 아까 보셨다시피 박스가 엄청 나가야 되는 박스가 엄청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가지고 또 아이고, 또 그것 또 오면은 또 상차 해줄 사람 없어가지고 지금 원래 상차 해주시는 분이 지금 또 다른 데 또 박스 급하다고 1톤 타고 박스 납품을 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상차 해줄 사람이 없어요. 용차 기사들 오면 용차 기사 빨리 가고 싶으면은 자기네들이 상차를 해야 되고, 아니면은 못 하면은 기다렸다가 상차를 해야 되고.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야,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사무실 어떻게 돌리려고, 그 현장을 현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사무실 안에만 있으니까. 에휴, 일단 박스 급하다고 하니까 하차지까지 한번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하차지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점심시간 되기 전에 민우 차장님이 도와줘가지고 점심시간 되기 전에 하차지 도착할 것 같아요.
저 준비 하나도 안 해놔가지고 저 점심시간 전에 들어갈 수 있을까 못 들어갈 것 같은데 했는데, 그래도 한 5분 10분? 예상한 시간 5분 10분 정도 지나서 도착할 것 같습니다. 하차지까지. 아, 그나마 다행이네요. 약속한 시간은 늦지 않게 가야 되는 게 저희들의 숙명이니까. 일단 하차지까지 한 2, 3km 정도 남았는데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차지에 특이사항 없이 잘 가지고 왔습니다. 시간 내에 다 가지고 왔고, 지금 지게차 시동을 건 거 보니까 바로 내려줄 것 같습니다. 아, 나 밖에 잠깐 서 있는데 또 땀나네요. 와, 이래가지고 진짜 어떻게 일하지? 마지막에 지게차 한 대가 더 와가지고 두 대로 점심시간 돼가니까 얼른 내려주네요. 하다가 지게차 하나로 하다가 점심시간 돼가니까 한 대 더 와가지고 바로바로 하차를 다 해줬습니다. 아, 저는 또 이제 나주로 올라가가지고 내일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휴가 못 가신 우리 구독자분들도 날 잡아서 얼른 휴가 가시고, 휴가 가서 날씨 더우니까 물 많이 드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